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앵그리버드 투 이번에는 시간이 좀 쪼들리면서 황금돼지 도전 들어가는 닥터허입니다. 지금 한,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. 이거 끝나고 일일 도전에 킹피그 패닉 가디티 킹글 부트캠프까지 조져야 되는데 아이고 큰일 났네. 이번에 황금돼지 도전 그냥 무시할까 했는데 버블스가 나왔어요. 아, 마침 없어가지고, 아, 그동안 안 나와가지고 좀 많이 아까운 이 친구가 나왔으면 못 참지. 당장 들어갈게요. 빠르게 끝내겠습니다. 아이고, 코카제로님은 또 왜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? 다카 반갑습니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시만요. 아이고, 급하게 들어가느라고 이거 알림창에 채팅창도 안 켜놓고 있었네. 미친. 강물 방 여덟 개. 어이구, 난이도 좀 높겠는데? 그죠? 난이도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뭔가. 그래, 첫 방은 아직 좀 그렇겠지만은. 이러면 그냥 쉬워요. 당구 치면 되고. 아이고. 아, 젠장. 나 왜 하필 이걸 여기다 놔뒀냐. 아, 트위치가 자정에 서비스 종료를 거기 쪽에서도 아무래도 아직 미련이 좀 남아있던가 그럴 거예요, 아마도. 네, 그냥 한가한 소리였고요. 미안해요. 지금 한가할 소리 할 저 시기가 아닌데. 이거는 뭘 어떻게 해야 돼? 버블스로다가 제터 치고 팽창시켜야 돼? 좋았어. 어, 근데 버블스 각은 누구나 볼 수 있으니까요. 트위치 구글 스토어앱에서 없어졌습니다. 후원 구독도 불가능합니다. 오, 이런. 음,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? 큰일 나네. 생각할 시간도 없는데. 트위치 유월 사일쯤에 서비스 종료된다고요? 그 한국판만 그런 거 맞나요 혹시? 이거는 다시 하자. 작전 실패다. 아니, 빨리 좀 가자고. 나 지금 시간 없어. <laughs> 시간 없어. 일일 도전 킹피그 패닉도 빨리 좀 조져야 돼. 응? 이번에 속성으로 조져야 돼요. 네, 한국판만입니다. 그럼 그렇지.
말수 많이 좀 줄일게요. 지금 어쩔 수 없어요. 똥줄이 좀 타는 상황이라 가지고 킹패를 갖다가 이십 분 안에 깨먹어도 가디치킨 그리고 될 수 있을지는 몰라요. 돼야 되는데. 비켜. 나 지금 시간 없어. 됐어. 그래야지. 어, 터져야지. 빠르게 빠르게 진행합시다. 저 지금 시간 없어요. 나 지금 시간 없다. 아이고, 얘도 왜 움직여졌어? 됐어. 바로 이거야. 여기가 조금 문제겠는데, 원래는 나 그냥 이렇게 바로 그냥 박치기 할 각을 갖다가 재고 있었거든? 근데 그러자니 저 뒤쪽 처리가 안전하지요? 좋아, 이건 됐어. 이거는 됐고, 쉽죠 이건? 그냥 밀면 돼요. 저거 뭔가 하나가 또 들어가가지고 쟤 또 처리가, 와 씨발 넌 안 되는 거 봐라. 안 되겠다. 이거는 시간 없으니까 보석 좀 써야겠어요. 좋아, 방금 터졌고. 터져, 와 씨. 아, 젠장, 젠장. 나 지금 멘탈 흔들리고 있어. 나 지금 멘탈이 너무 흔들리고 있어. 안돼, 진정해야 돼. 어우, 저 코카제로님 방금 그거 좀 많이 멘탈 공격이었던 것 같은데요. 멘탈 공격이 좀 많이 아프네요. <laughs> 안티팬 아니냐는 얘기는 안 할게요. <laughs> 예. 안티팬 아니냐는 얘기는 안 할 것 같은데 방금 그걸로다가 멘탈 공격이 좀 많이 아팠어요. 가뜩이나 시간도 쪼들리고 타이머 택지라고 지랄하고 나왔는데, 아, 미안해요. 그냥 어제 짬 좀 내가지고 이거 좀 해야 됐었나? 그죠? 됐어. 비켜.
됐어. 비켜. 비켜라. 아, 이거 좀 운빨인데. 아, 이렇게 또 본체가 날아가가지고 밀어주는구나. 아, 그러면 그냥 거기로 해가지고 또 넣으면 됐었네. 네이버 카페 보면서 채팅 쳤습니다. 아, 예, 알, 알, 알겠습니다. 어, 나가. 나가, 이 새끼야. 나가, 이 새끼야. 아, 아니요, 미안해요. 코카제로님한테 한 거 아니에요. 한 얘기 아니에요. 이거 혹시 그러면 밀어서 처리할까? 밀어서 처리하고 됐어. 아씨, 이러면 됐었네. 이러면 됐었네요. 자, 마지막 타죠. 요 새끼. 최후의 심호흡 좀 합시다. 아, 이러면 또 그렇게 하면 되려나? 뒤쪽을 먼저 조지는 거야. 뒤쪽을 먼저 조져가지고 얘 꽃에 들어가려나는 뭐, 아이고 씨발 들어가네 미친. 저쪽 처리가 좀 많이 곤란하겠다 이거. 빨리 써. 됐어. 아씨, 어거지로 해냈다. 진짜 어거지로 해내네요. 급하게 보석도 좀 추가로 날려먹어가면서 어떻게든 어거지로 깨먹었습니다, 여러분. 뭐 보시는 분은 코카제로님밖에 없겠지만 멘탈 공격도 한번 들어왔지만, 자, 이십오 분 땡 남은 시점에서 마쳤어요. 어, 그래, 버블스야 수고했다. 이따가 패닉에서 또 보자고. 자, 그러면 전 다음 녹화 조질 것도 있어가지고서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황금돼지 도전도 기대해주세요. 닭바, 닭바, 닭바. 편집당할, 편집될 수도 있어요.